일 층에 곱창집이 있었네요. 그죠? 그리고 그 노래클럽, 노래주점은 계속 있었습니다. 이 층은 지금은 이제 성인 게임장이었었는데 아까 칠공팔공 어, 콜라텍에다가 성인 게임장이 깔세로 있었는데 지금은 솔 라이브 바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 보니까 통기타라는 단어가 있네요. 그죠? 통기타를 연주해 주는 감성적인 바가 존재해 있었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s you fade away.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경매 물건은요, 어, 서울에서도 그것도 상업지역에 위치한 사 층 상가주택이 현재 경매로 나왔습니다. 통상 서울에 위치한 상업지역의 상가 건물은요, 경매시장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아니, 나오더라도 유찰되지 않는 감정가를 훌쩍 넘어서 더욱 높은 금액을 주고 낙찰을 받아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죠. 하지만 오늘 경매 물건은 상업지, 그것도 먹자골목 초입에 위치한 백이십 평대 상가 건물이 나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십 퍼센트 유찰된 상태에서 경매가 진행 중에 있죠. 현재 이 상가 건물 일 층은요, 프랜차이즈 음식점 일 층에 운영하고 있고요. 지층은 노래클럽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외 이 층도 상가, 삼 층 및 사 층은 주택으로 실거주를 해결하며 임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전형적인 수익형 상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드디어 우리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보합장이 아니면 절대 볼 수 없는 서울 먹자골목에 위치한 상가주택 건물, 그 건물의 주인이 되어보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경매 검색하면서 추가 스펙사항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타경 일공사일팔오 번 경매 물건 번호입니다. 매각기일은요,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아직 조사할 시간 남아 있습니다. 자, 소재지는요, 서울 강서구 화곡동 구백삼십오 다시 십사 번지입니다. 자, 물건 종류는요, 근린주택이고요. 다르게 얘기하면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토지 면적 사십 평이고요. 건물 면적 백이십칠 평을 일괄 매각합니다. 자, 감정가 이십오억의 시작. 현재 이십 퍼센트 저감된 이십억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경락대출을 활용한다면요, 비교적 적은 종자 돈으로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고 있는데 해당 부분은 문제되지 않습니다. 전입 확정, 배당 혹은 사업자 등록증까지 다 등록되어 있던 임차인이기 때문에 전액 배당이 나가기 때문에 낙찰자는 별도 인수되는 권리가 없습니다. 자, 오늘 경매 물건은 상가주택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지층이랑 일 층, 이 층까지 공부상 근린생활시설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거의 면적보다 상가의 면적이 더욱 높게 차지하고 있는 물건이죠. 이러면 해당 건물을 상가 건물로 판단, 경락잔금 대출이 와일드하게 실행 가능합니다. 즉, 내가 다주택자라고 하더라도 근생 건물을 취득하는 것이기에 낙찰가액의 팔십 퍼센트 혹은 감정가액 중 칠십 퍼센트 중 적은 항목으로 대출이 실행될 수 있습니다. 내가 낙찰가율을 팔십 퍼센트니 팔십 퍼센트 혹은 그 밑으로 받는다면 경락대출은 막 구십 퍼센트까지도 실행될 여지가 충분히 존재하죠. 아니면 내가 추가 담보물이 있다면요, 그 담보 잡고도 대출은 좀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서울에 있는 상업지역의 상가 건물의 건물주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외에도요, 오늘 경매 물건은요, 진짜 반전이 또 있어요. 어, 반전이 있어. 그 반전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감정평가서를 보면서요, 이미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이미지. 자, 우리 경매 물건이 깔고 앉아있는 이 토지의 색상이 어떻게 돼 있죠? 무슨 색이죠? 음, 붉은색이죠? 대한민국 토지 중에서도 가장 가치가 높다는 일반 상업지역 내의 용도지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요, 건축법 완화를 통해 주거지역 대비 높은 건축물을 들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즉, 더욱, 더욱 많은 임차인들을 구성하여 폭발적인 임대 수입을 만들 수 있는 희소성이 있는 토지의 용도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노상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앞에 어, 이 도로변이거든요. 도로변 앞에 주차도 이렇게 다 할 수 있어요. 여기가 먹자골목입니다. 먹자골목 초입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풍부한 유동인구까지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의 지적도입니다. 정방향 토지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짜투리 토지를 전혀 남기지 않고 건축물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기역자로 표기된 부분은 창고로 활용 중이고요. 제시외로 나왔지만 매각에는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건물은요, 지하부터 사 층으로 구성된 건물이며 총 백이십 평대의 건축 면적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가 이제 지하입니다. 지하. 해당 지, 지하의 평수는 총 이십 평이고요. 현재 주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래클럽이 운영 중에 있어요.
어, 현 임대료는 경매 정보지상 신고된 임대료는 삼백칠십만 원 정도로 신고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 일 층은요, 현재 약 이십 평이고요. 프랜차이즈 우동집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부터 임대계약을 한 상태라 인테리어 때문이라도 연장 계약은 다시 진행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도면을 보면요, 이 전면부 하나에 여기에 주차장이라고 표기가 돼 있어요. 주차장으로 나와 있어야 하는데 주차시설 한 대가 확보되어야 되는데 아마 여기를 다 확장해서 주차장을 쓰지 않고 어, 상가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또한 추후에 문제의 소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긴 해야 합니다. 자, 해당 임차인은요, 어, 임대료가 이백칠십만 원에 신고되어 있으며 현재 사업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층은 총 이십사 평 정도며 근린생활시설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기존 임차인은요, 칠공팔공 콜라텍 같은 거를 운영했었어요. 현재는 사업을 하지 않는 걸로도 보여집니다. 자, 여기 삼 층 평면도입니다. 삼 층은 이제 스물네 평 주택이고요. 도면상으로 보면 투룸에 욕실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 상태는 제가 봤을 때는 작게 쓰리룸이나 아니면 미닫이 포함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감정평가서 조사서상 삼 층은 소유자의 아들분이, 가족분이 보증금이 없이 무상거주한다는 사실조사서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즉, 가족이 실거주를 해결하며 하부층은 월세를 받는 전형적인 상가주택 경매 물건으로 보입니다. 사 층도 삼 층이랑 동일한 구조입니다. 스물네 평이며 도면상 투룸의 거실, 주방, 욕실 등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 또한 조사서상 사 층은 현 소유자분이 직접 거주하는 걸로 나와 있으며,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소유자 겸 채무자는 별도 대항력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즉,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 옥탑층 열두 평이 나와 있으며 현재는 주택으로 활용 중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또한 제시외로 나와 있고요. 매각에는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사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왕복 이 차선 도로변을 끼고 있습니다. 포장도로를, 평지 도로를 끼고 있고요. 멀, 먹자골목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변 외곽으로 보시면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건물 상태를 보시면 <laughs> 눈살이 좀 찌푸려지죠? 아우, 이거 너무 노후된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건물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사용 승인돼서요, 약 삼십사 년 된 노후 건물입니다. 그로 인해 입찰 시 수리 비용은 당연히 감안하셔야 합니다. 이런 게 보석이 될 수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 이런 것들은 외관상 도색 및 리모델링을 통해 가치 상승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요, 저 건물이 아닌 서울에서 그것도 용도 지역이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사 층 건물을 소유한다는 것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일반 매물 시장에서는 보기 어려운 물건입니다. 사자마자 지가 상승은 예고된 사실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일 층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우동 프랜차이즈점, 그러니까 우동집에 우동집, 최근에 임대계약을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최근에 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인테리어가 얼마 안 됐다는 거죠. 총면적 주차장 포함 이십 평을 확보하고 있고 임대료는 이백칠십삼만 원에 신고되어 있습니다. 아마 연장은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층 보여드릴게요. 지층 있고 여기 지층 있고 밑에 내려가면 있는데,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노래방이 돼 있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사랑의 여신 비너스라는 단어가 보입니다. 어, 뭐예요? 그냥 주점이에요. 출입구 색상도 아주 정열적인 붉은색 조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누가 보면 정육점인 줄 알겠어요. 그죠? 너무 빨개서. 자, 지하는 약 이십 평이고요. 임대료는 삼백칠십만 원으로 신고되었습니다. 또한 보시다시피 현재 사업은 영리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 층은 칠공팔공 성인 콜라텍 같은 주점이 이 층에도 존재했습니다. 상업시설이다 보니 이런 유흥지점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삼 층과 사 층은 주거 공간이거든요. 그럼 상층에, 사, 상부층에서 내가 직접 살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흥이 나 있죠? 노랫소리가 끊임없이 들리고 있어. 그죠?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댄서가 될 수 있습니다. 댄서가 돼서 꿈을 이룰 수 있는, 케이팝 스타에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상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층은 현재 총 스물네 평이고요. 현재는 공실로 보이며 별도 임-, 임대 신고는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요. 현재 이 층은 콜라텍이 아니라요, 깔세로 뭐가 좀 들어와 있어요. 깔세로 해당 어떤 임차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삼 층도 한번 보시죠. 총면적은 스물네 평이고요. 현재는 현 건물의 소유자 아들분이 보증금 없이 거주 중이라는 현황 조사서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즉 가족이 전부 모여 살면서 하부층은 상가 월세를 받는 실거주 수익형 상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사 층 출입구입니다. 철제 대문으로 막혀 있어요. 설치되어 있죠. 주인 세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사 층 또한 총 스물네 평이고요. 현재 임대 구성은 소유자가 직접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게 하나 더 올라가면 옥탑층이 하나 더 있어요. 거기가 열두 평 정도 되는데 주택으로 활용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제십의 창고 일 층 옆에 붙어 있는 거거든요. 약 세 평이 나와 있지만 매각에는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 층 상가 임차인들이 창고로 활용 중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거 아까 전에 옥탑 열두 평짜리 요거. 어, 열두 평짜리가 하나 구성되어 있고요. 아, 열두 평이 아니라 이게 옥탑으로 들어가는 건데, 그러니까 사 층의 추가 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 층에서 올라가는 옥탑 열두 평이 나와 있는데 이 또한 매각에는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매각 상세 현황 추가적으로 계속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물건은 대한민국 토지 용도 지역 중에서 가장 비싼 용도 지역, 일반 상업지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로 인해 땅값의 감정가만 이십삼억으로 평가가 되었죠. 현 경매 최저가는 땅값도 못 미치는 금액입니다. 자, 우리 건물의 권리 분석 큰 문제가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 십이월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소멸합니다. 권리상 문제는 없어요. 근데 권리가 좀 많죠. 그리고 임의경매, 강제경매, 중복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통상 이러면 취하의 여지는 적어야 되는데 채권 금액이 그리 높지가 않아요. 오천만 원, 육천만 원 막 이러죠. 이러면 취하 여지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임차인 현황 한번 볼게요. 임차인 현황상 총 두 명의 임차인이 권리신고를 진행하였습니다. 자, 일 층 임대인은 후순위입니다. 권리상 문제가 없어요. 인수하지 않는데 지층 부분이 선순위예요. 이천오 년에 어, 전입 및 사업자 등록을 진행하셨기 때문에 대항력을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입, 확정, 배당 모두 적법하게 이행했기 때문에 보증금이 사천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낙찰대금에서 충분히 배당받아 갑니다. 권리상 인수한 물건이 없는 어, 현, 현 상태의 경매 물건이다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치도 간략하게 볼게요. 자, 까치산역 더블 역세권을 끼고 있고요. 고속도로 진출입이 가능한 신월 아이씨까지 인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중소규모의 아파트 단지, 각종 관공서, 상업시설들까지 혼재된 지역이라 안정적인 유동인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적 편지도 누르면 색상 바뀌죠. 이렇게 붉은색으로. 여기가 먹자골목이에요. 일반 상업지역 내의 먹자골목에 위치해 있어서요. 상가 임차인들의 선호도 측면도 높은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거리뷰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거리뷰. 자, 딱 봐보니까 먹자골목이죠. 누가 봐도. 우리 물건 이겁니다. 그죠? 두둥. 일 층 우동집, 그리고 지하에 노래클럽. 아까 이 층은 칠공팔공 뭐 했는데 없었는데 간판 달려있죠. 지금 최신에. 아, 제 생각에는 성인 게임장으로 보여집니다. 자, 경매가 진행되는 상가의 물건의 경우는요, 임대 구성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경매 집행기간이 막 육 개월에서 일 년씩 갈 수도 있으니까 그 사이를 계속 공실을 놔둘 수는 없잖아. 그래서 깔세를 두는 경우는 있습니다. 보증 없이 그냥 매월 월세만 받는 형태로 깔세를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저 해당 임차인은 우선 정식 임차인이 아니기 때문에 낙찰받고요. 그냥 명도하셔도 됩니다. 명도 후에 재임대 구성을 바로 진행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층의 임차인은 뭐 이 층까지는 요식업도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아니면 뭐 사무실, 보드카페, 다양한 임차인들을 구성해서 충분히 진행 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면 이게 지난 때는, 음? 지난번에는 이 건물이 어떤 임차인들이 맞춰져 있었는지 지난해로 돌아가 보도록 하시죠. 한 십칠 년 넉넉하게 가볼까요? 그때는 우동집이 아니라 일 층에 곱창집이 있었네요. 그죠? 그리고 그 노래클럽, 노래주점은 계속 있었습니다. 이 층은 지금은 이제 성인 게임장이었었는데 아까 칠공팔공, 어, 콜라텍에다가 성인 게임장이 깔세로 있었는데 지금은 솔 라이브 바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 보니까 통기타라는 단어가 있네요. 그죠? 통기타를 연주해주는 감성적인 바가 존재해 있었습니다. 아, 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 층에는. 여튼 끊이지 않는 임대 구성을 진행한 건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삼, 사 층을 일부러 이게 상가로 써도 되는데 삼, 사 층을 일부러 주택으로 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소유자분이 거주, 맨 위에는 소유자분이 거주해야 되고 그 밑에 층은 아들분이 거주해야 되는 거니까 일부러 주택을 고주, 고수했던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는 꼭 굳이 주택으로, 주택으로 안 써도 되겠죠. 올근생 건물로 탄생시켜서 수익을 극대화시켜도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총 요약을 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우선 서울에서도 그것도 상업지역에 위치한 상가 건물이 경매로 나오는 상황은 그리 흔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도 이십 퍼센트 유찰된 상태에서 경매가 진행 중이라 수익성 여부를 바로 검토해 보셔야죠. 자, 하지만 제가 초반에 이야기 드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반전 사실이 있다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 반전 사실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사건 하나 검색할게요. 사건 번호 이천이십 타경 일공이팔일이 물건입니다. 자, 오늘 경매 물건은요, 지난번에도 경매가 나왔던 매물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경매가 진행되었고요. 이거는 이때 감정가는 십오억으로 평가돼서 시장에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때 누군가가 십팔억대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매각 결정 기일 이 주 동안 채권자 취하를 통해 불허가 신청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경매는 취하되었던 사건이었죠. 하지만 현재 해당 건물은 다시 경매로 나왔습니다. 그럼 이때 낙찰받았던 사람은 누구냐? 누가 이 건물을 낙찰받았던 거야? 이 십팔억대에 어? 누가 낙찰받았지? 바로 접니다. 제가 낙찰을 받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아요. 제가 낙찰받았다는 건 뭐예요? 철저한 임장조사를 진행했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 물건은 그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압니다. 그때가 기억이 나요. 음, 여기 임차인분들 제가 전부 만나봤습니다. 이게 이미지, 그러니까 어떨 때였냐면요, 칠공팔공 간판 달려있을 때거든요. 이천이십 년도.
말 좀 해. 어, 요 정도 시점이에요. 요 정도 시점. 요 정도 시점이었어요. 제가 낙찰받았을 때가. 제가 이때 여기 임차인분들 다 만나봤습니다. 자, 참고로 이처럼 상업지역에 위치한 건물들은 낮에 임장을 가면요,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 저녁에 가야 됩니다. 직장인들이 퇴근하는 시간, 한 오후 여섯 시 이후에 방문하는 게 가치 파악이 정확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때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우리 개발 이사진들과 함께 임장을 갔었습니다. 그래서 임장을 가서요, 저는 임장을 가면 서비스를 무조건 활용합니다. 그 상가 임차인들 서비스를 활용하면서 어, 마지막에 나갈 때 물어보죠. 실은 제가 이 건물을 매입하려고 하는데, 경매 나와서 매입하려고 하는데 연장의 의사는 있냐, 혹은 뭐 수리해야 될 항목들이 있냐 물어보면요, 친절하게 잘 얘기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서비스를 활용해서 사용한 다음에 물어보면 잘 얘기해 주신다는 거죠. 어, 그럴 때 제가 이 김치찌개 집도 우리 개발 이사진들과 함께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 이십사 시간 데였거든요. 방문해서 찌개 먹고 어, 나오면서 물어봤어요. 연장할 의사는 있냐? 어, 연장하고 싶다. 장사도 곧잘 된다. 뭐 비 새는 데 이런 데는 없냐? 없다. 하자, 하자 없고 연장만 좀 하게 해달라. 어, 나는 여기서 더 하고 싶은데 경매 나가면 나가야 되는 것 같아서 불안하다. 인테리어도 해놨는데 뭐 이런 얘기를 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김치찌개도 맛있어요. 브랜드라 맛있었습니다. 밥을 딱 먹고 우리 이사진들과 나왔어요. 나와서 노래방에서 방을 잡았어요. 응? 맥주도 좀 시켰어. 어, 맥주도 한 잔 먹었습니다. 노래는 안 부르죠? 어, 우리가 노래 부르러 왔습니까? 여기 건물을? 음, 우린 뭐예요? 맥주 먹으면서 계속 건물만 보는 거야. 이렇게. 비 새는 데는 없나? 뭐 하자는 없나? 여기 룸 개수는 몇 개인가? 뭐 이런 것들, 그죠? 어, 세 명이서 계속 이것만 보고 있는 거야. 맥주만 먹고. 근데 사장님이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왜 오셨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노래도 안 하고 맥주만 먹으면서 가만히 있으니까 왜 들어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여기가 좀 경매가 나와서요. 그래, 그럴 줄 알았대. 경매 때문에 온 것 같더래. 근데 저희는 이거 계산할 거니까, 노래방 한 시간이랑 이거 맥주 계산할 거니까, 어, 선생님한테 이제 물어봤죠. 뭐 하자는 없냐, 뭐 연장할 의사는 있냐, 괜찮냐. 그러니까 사장님이 얘기하더라고요. 여기가 먹자골목 초입이라 유동인구가 꽤 높다, 많다. 난 여기서 오래 했다. 아까 보니까 거리 보니 굉장히 오래 하셨죠. 어? 이제 앞으로 뭐 공원이 개발되고 뭐 버스 정류장 종점이 여기라 사람들이 많아서 좋다, 더 하고 싶다, 막 이렇게 얘기를 드리더라고요. 어, 연장 좀 하게 해달라. 근데 비가 좀 샌다, 물이 좀 샌다. 그때 여기 룸 개수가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하여튼 비가 새는 거 좀 고쳐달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주셨습니다. 이때 못 믿으실 것 같아갖고 사진도 있어. 에이, 너 거짓말하지 마. 너 영상 재밌게 찍으려고 이렇게 스토리 짜는 거지? 어, 이렇게 할까봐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거예요.
우리 제 임장 당시에 사진 박아놨어. 그때 뭐 하다가 이게 여기서 김치찌개 먹고, 자 이제 빛나네 노래방 들어갑시다 이렇게 하고서 좀 대기하고 있는 장면. 요게 접니다. 이때 마스크 썼거든요. 이게 저 여기가 이제 우리 다마고치 김 실장님, 그리고 우리 마케팅 부장, 총괄 부장, 이렇게 세 명이서 건물을 보러 들어갔다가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이러고 있었던 <laughs> 장면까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복합적인 형태를 많이들 봤습니다. 그래서 위치도 좋고 개발할 형태도 괜찮고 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매입하고 가치 상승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필지들과 공동 개발할 예정도 어, 잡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근데 이게 취하됐어요. 저는 이제 원래 통상은 낙찰 받잖아요. 약 이 주 동안은 가만히 있습니다. 매각 결정기일 동안 가만히 있어요. 왜? 괜히 들쑤셔서 채권자나 채무자가 취하시키면 안 되니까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다가 잔금 납부 통지서가 딱 날라오는 순간 바로 잔금 내버려요. 그러면은 취하는 불가능합니다. 근데 우리 멘티분들은, 우리 시청자분들은 매각 결정기일 이 주 동안 방문하셔야 됩니다. 가셔서 어, 낙찰자라고 밝히고 집 하자, 뭐 건물에 하자, 시세조사 다시 한번 하셔야 돼. 이 주 동안은 나도 취하시킬 수 있는 거예요. 낙찰자도. 어, 낙찰 금액 반환 혹은 감액 반환 신청 혹은 취하 여부 여러 가지가 가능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실제로 낙찰받고는 현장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럴 이유가 없는 게 사자마자 부셔요. 저는 사면 건물 다 부셔요. 아니면 아예 싹 바꿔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뭐 누수가 있던 그런 건 상관없겠죠. 어차피 부실 건데, 그죠? 그래서 저는 상관은 없습니다. 자, 우리 오늘 경매 물건은 좀 특이한 게 있어요. 등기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천십 년도 때 한참 전이죠. 경매가 시작됩니다. 이 건물이. 자, 그리고 경매가 취하됐습니다. 말소시켰죠. 그리고 다시 이천, 또다시 경매, 강제 경매가 개시결정이 등, 등록됩니다. 경매가 신청됐다는 거예요. 또다시 시효시켰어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다시 강제 경매 결정됩니다. 십칠 년도 때. 그리고 취하시켜요. 말소시켰죠. 그리고 또다시 경매가 들어갑니다. 하여튼 경매가 계속 들어가요. 순서대로. 여기 보면 계속 순서대로 경매가 들어갔다 취하시켰다 들어갔다 취하시켰다 이, 이거를 무한반복을 합니다. 개시결정 취소 취소 개시결정 취소, 이게 무한반복하는 물건이에요. 경매가 한 이 년, 적게는 일 년, 많게는 삼 년 안에는 무조건 경매가 신청됐다 취하됐다 신청됐다 취하됐다 이거를 반복하는 부동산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일반 중개사분들한테 내 건물을 팔아달라고 하면 이 주변에 있는 어, 매물만 홍보가 됩니다. 대신 부동산 경매로 내 물건이 나가게 되는 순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전국 단위로 홍보가 되는 물건으로 변질됩니다. 마케팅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부동산 경매가. 어, 내가 돈을 못 갚아서 어쩔 수 없이 내 건물이 경매가 나가는 게 아니라 전국에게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근저당도 보세요. 경매 신청권자가 개인입니다. 은행들이 아니죠. 채권 금액도 상당히 낮아요. 한마디로 뭐예요? 아는 지인분들한테 내 집에다가 근저당 좀 설정해라. 그리고 내가 넣으라고 할 때, 경매 넣으라고 할 때 강제 경매든 임의 경매든 신청해. 그러고 나서 낙찰되는 거 뒤에서 쫙 보는 거야. 이렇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 경매 이거 팔아버리고 경매로 끝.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어차피 경매 신청권자가 내 지인이죠. 어, 경매를 바로 취소시킵니다. 이렇게 부동산 경매가 마케팅에 대한 홍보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저걸 낙찰받을 때부터 알았어요. 등기부를 보니까 아, 이거 주기적으로 나오는 물건이구나. 이런 물건들은요, 어, 소유자분들의 그 채무자분들의 어, 만족도를 높이지 못하면 경매는 무조건 취하됩니다. 저는 알죠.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조금 십팔억대의 낙찰 금액이라는 조금 높은 금액을 제시해 드린 겁니다. 이 금액에 사고 싶다고. 그리고 이 주 동안 아무런 액션도 취하지 않고 들쑤시도 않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아, 아니나 다를까 십팔억이 많이 준 건데 취하되었습니다. 을 못 드린 금액이었나 보죠. 그렇게 취하됐고, 음, 또다시 이번에 경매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 알고 있는 물건이죠. 자, 오늘 경매 신청 금액도요, 중복 경매이긴 하지만 은행권이 아닌 비교적 적은 금액에 개인들이 경매를 신청한 케이스입니다. 즉, 현 채무자분이 만족되는 금액이 아니라면요, 오늘 물건도 취하의 여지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니 이 점을 감안하시면서요, 입찰 여부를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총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 물건은 두 가지 출구 전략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첫 번째, 올 리모델링을 통해 삼, 사 층 주택시설을 근생시설로 바꿉니다. 그리고 올 근생 건물로 탈바꿈하여 운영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실거주 해결과 함께 낙찰자가 직접 사업을 영리화해도 괜찮죠. 하지만 현 경매의 최저가는 제가 봤을 때 현재 최저가는 좀 무거워요. 이십억대는 좀 무거워요. 그래서 어, 추가 유찰을 더 지켜보신 후에 그때 투자 여부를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아, 경매가 이런 용도로도 활용될 수 있구나. 아, 이렇게 마케팅 수단으로 쓸 수도 있겠구나. 등기부를 보면서 이런 걸 유출해 볼 수 있겠구나. 이 경매 물건이 왜 경매 시장으로 흘러 들어왔는지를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인사이트를 키우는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짜고 치는 판이 너무 무섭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아유, 많아요. 부동산이라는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몸집이 좀 크잖아. 금액도 좀 많고. 그래서 어, 이, 이 부동산 관련된 우리에게 어, 안 좋은 행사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다 내가 무지했을 때 당하는 거예요. 상가를 통으로 상가 건물을 지어놓고 앞으로 병의원이 들어온다, 임대계약이 완료됐다, 어, 이렇게 분양상가 팔아놓고 어, 나중에는 홍보대행사 잠적하고 그 임대계약한 애들은 보증금 줄 테니까 나 그냥 안 한다고, 그냥 보증금 니 가지라고, 시세에 막 이억도 안 되는 상가를 육억대에 분양받고. 안타깝습니다. 그런 분들 다 무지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년퇴직을 해야 되는데 돈 나올 데는 없고, 근데 그 사람들 말 잘하잖아요, 분양상가들. 아, 하여튼 뭐 아유, 가슴 아픈 일이 너무 많습니다, 진짜 세상에는. 그죠? 그래서 언제든지 음, 저희 실전반에서는요, 자본소득을 통해 수익을 만들고 어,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어, 문의 주셔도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오랫동안 네, 라이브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 양질의 영상과 인사이트를 키울 수 있고 가치 있는 영상으로 현장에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